비가 계속 오네요.
아, 그래도 먹을 건 먹고 가야지.
그래야죠. 아, 여기가 밭이에요?
음. 아, 이게, 이게 고추밭인데요.
텃밭인 것 같긴 한데 이맘때 밭은 좀 무성하지 않나요? 너무 휑한데?
고추는 어디 있어요?
고추가 이 고라니가 이렇게 다 뜯어 먹었잖아요, 이게.
아니, 고라니 다 뜯어먹고 나면 이제 이거 이제 안 크는 거 아니에요?
예? 아, 그지 이런 건 다 죽었고, 이런 건 뽑아 먹다가 뽑아내버리고, 백, 백이십 개를 심었는데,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밭이.
어, 아하, 네. 참, 고장난.
깊은 산속이다 보니 산짐승들이 많이 찾아오곤 하는데요. 그래서 망을 쳐놓았는데 이걸로는 속수무책인가 봅니다. 게다가 올해엔 막 심어놓은 모종을 뜯어먹어서 속이 더 상하시다는데요.
파나 좀 뜯어가게.
파는 그대로 있네요. 파는 안 먹어요, 애들이?
파는 안 먹어, 이게.
맵다고.
에, 그런, 그런지는 몰라도 파는 안 건다리.
음. 파는 꽃이 펴도
그나마 파는 피해 없이 실하게 자라서 다행입니다.
고라니가 바보라니까. 아, 이게 개똥쑥인데 사람 몸에도 좋고.
아, 그래요? 그렇죠.
근데 이게 약, 약인데 고라니가 이런 놈은 안 먹어, 이게.
네.
얼마나 좋아, 개똥쑥. 응? 아유, 쓰긴 쓰다. <laughs>
자, 고라니가 남겨준 재료를 가지고 점심을 준비해볼까요?
어, 이거 잘 폈네.
자, 우선 숯불을 꺼내 약한 불부터 챙기시는데요.
어이구, 아이, 불 좋은데요?
어, 어, 예.
파 다 씻었습니다. 아이고.
이야!
네. 어떻게 뭘 하시려는 거예요?
아, 이제 계란말이를 할 겁니다.
계란말이요?
<laughs> 계란 좀 까셔.
계란 깔까요?
윤택 씨. 예.
예. 자, 얼마나 싱싱한가 보자.
아이고, 노릿노릿하네, 노릿노릿해.
이야, 예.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숲속에서 달걀을 수거하시는데요. 이건 뭐 평소에도 자주 먹지만 오늘처럼 수확이 좋은 날엔 푸짐한 계란말이가 제격입니다. 오, 표고까지.
음식은 잘하세요?
아, 음식 제가 해 먹은 지가 열여섯 살 때부터 자취를 했어요.
네. 네. 이야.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는 이제 노름 한 번 붙으면은 며칠도 집에 안 오고,
예. 아이고, 참.
집안 형편이 어렵고, 예, 씀씀이는 많고, 동생들은 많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객지 생활을 이제 하게 된 거예요.
음. 네, 네.
일찌감치.
자취생활에 지금의 산골살이까지 유난히 긴 나홀로 삶에 요리라면 아주 자신 있으시답니다.
맛있게 한번 해봅시다.
아, 예, 예. 네.
와.
야, 파와 표고를 아주 아낌없이 넣으셨는데요. 정말 푸짐합니다.
와. 전문가시네요.
아, <laughs> 색깔이 아주 이쁘게 나왔네.
예? 예.
아이씨야.
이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음.
야, 이 무게가 엄청난데요?
<laughs>
이 산에서 직접 키운 재료들만을 가지고 자연인표 계란말이를 완성했는데요. 이 맛과 함께할 환상의 짝꿍이 있다고 합니다.
아,
이건 뭐예요?
이거는 예, 둥글레하고, 예, 예.
처음 보는 건데요? 둥글레요? 둥글레 잎도 먹어요?
어, 먹죠.
오호.
음. 둥글레가 처음 나올 때, 연하게 나올 때 이제 그거 잘라가지고.
예. 예. 네. 아.
아, 맛있게 생겼다.
아, 이거 아주 그냥 저, 큼지막하니 그냥 기분 좋은데요? 네. 야. 파하고 표고 씹는 맛도 아주 좋고요. 이 계란말이에다가 이 표고를 넣는 거는요, 정말 신의 한 수 같이 아주 쫀득쫀득하게 맛있습니다.
둥글레 잎은 피로를 풀고 기력을 회복하는 효능까지 있어서 자연인이 자주 찾는 반찬이기도 합니다.
아, 이게 짭짤하네요. 음, 둥글레 향이 납니다.
그래요?
나요. 예.
아,
아, 계란말이랑 둥글레 장아찌가 잘 어울리기는 한가 봐요. 새삼스럽지만은 윤택 씨 진짜 잘 먹네요.
이야, <laughs> 정말 맛있네요. 음, 아, 이런 맛을 볼 줄이야, 이거. 음.
첫 만남의 오해도 잠시 한 끼 식사를 함께 나누고 보니 두 분 더욱 친해지신 것 같은데요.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 궁금했던 지난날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서울에서는 이제 그 통신
통신이라고 하면 옛날에 저, 뭐 전화선?
전화선 고치는 거.
크, 그러면 전신주를 타는 거 아니에요?
전신주. 매일 밥 먹으면 전신주 타는 거지.
계속 올라가가지고 이거 걸고, 그죠?
그렇지, 이제 고장 나면은 그거 참 아닌 게 아니라 험한 직업이야.
예. 그러게요.
음. 비가 오는 날이면은 구간 구간마다 올라가서 그거를 이제 시험을 해야 돼. 어디서 끊어졌나.
예.
그러면 이제 변압기라는 게 있잖아, 왜?
예, 어우, 큰 거.
예. 그 비 오면 막, 음 하는 거.
음, 소리 나는 거. 예, 예.
그런 거는 마이너스 플러스가 비가 오면은 이렇게 저 누전이 된단 말이야.
오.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양쪽 팔 잘라지는 사람도 있고,
감전사고로요?
예, 감전사고로. 두 팔을 다 잘라버리고 손가락 몇 개 잘라지는 거는 그런 건 뭐 일도 아니고 전부사한테 산다는 것 자체가 위험한 거예요.
아이고. 아유.
군대에 가기 전까지 그는 육 년이란 시간을 전봇대에 올랐고 그렇게 번 돈으로 동생들을 대학에까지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대 후 그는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기계 수리 일을 시작하게 됐죠.
마정동에 가면은 그 엔진을 옛날에는 차를 폐차시키면 다 뻐개버려.
음.
그러니까 엔진만 남기는 거예요.
어.
그러면 그 엔진을 이제 사다가 이 직접 이제 보링을 해가지고 이제 그걸 정미소에다가 이제 납품을 하는데 이제
정미소에다가, 그러니까 방앗간에다가 접목을 시킨 거예요.
그 엔진을 개조를 하는 거예요.
어.
거기에 쓰게끔.
방앗간에 맞게끔.
네, 맞게끔. 옛날에는 방앗간에 이걸로 수동으로 돌리고 겨울에는 물 끓여서 보여야지 그 갱신이 둘이 그냥 돌리고.
예. 어. 그때 당시에는 획기적인 거 아니에요?
어, 획기적이지, 그게. 발전기는 한 삼십 마력밖에 안 되는데 이 엔진은 백팔십오 마력이요.
허, 완전히 다르네요.
예, 그러니까 회전을 많이 안 줘도 이제 키만 딱 넣으면 돌아가지.
예. 그 자동차처럼 신호등 그걸 딱 하는 거예요.
예, 예, 똑같이.
예. 예.
그때 이제 돈을 좀 많이 벌었지, 그때.
아니, 어떻게 해서요?
그게 이제 뭐 이십오만 원에 사오면은 이제 이백이십만 원씩 받았으니까, 그 당시에.
열 배!
음. 이제 처음에는 이제 삼형제가 하다가 양중에는 우리가 사형제니까 막내까지 이제 끌어들였어.
음.
하지만 사업이 커지고 많은 돈을 벌어들일수록 예기치 못한 상황이 생겨났습니다. 형제들끼리는 의견 충돌이 잦아졌고 크고 작은 다툼이 이어졌죠. 아끼던 동생들과의 싸움이 계속되자 그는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는데요. 문제는 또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페인트를 칠을 해, 도색을 해야 되잖아.
엔진에다가, 어.
예. 그러면 이제 그게 밀폐된 공간에서 후황도 하나 없이 하면은 빨간 거 칠할 때는 코가 빨개지고 콧속이, 파란 거 칠할 때는 콧속이 파래지고.
어우, 어우, 예, 예.
<laughs>
아이고야. 그게 더 다 그 유독성 유해물질이잖아.
다 유독성이지. 아, 이제 더는 못하겠더라고, 이제. <laughs>
삼십 년 동안 기계수리 사업을 해오던 그는 이미 몸과 마음이 지칠 대로 지쳤고 그쯤 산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산에 다니면서 건강도 좋아졌고, 이제 자연을 접하다 보니까 욕심도 없어지고, 누구 탓할 것도 없고, 어, 이제
아, 네.
그러면 그때 이제 산에 들어갈 생각을 하신 거예요?
예, 자연을 좋아하고 이제 여기 이제 물려받은 땅도 있고 그래서 이제 자연과 더불어 살고 싶다 해가지고 다 이제 손을 놓고 이제 이렇게 들어오게 된 거예요.
음.
산에 안긴 지 십 년, 그는 많이 편해졌고 또 여유도 되찾게 됐는데요. 이전엔 겪어보지 못한 행복한 일상이 이 숲엔 아주 가득합니다.